것은 족발인데 뭐 맛있게 먹어.
족발인데
족발. 와, 파봐.
맛있어. 이거 맵다.
어?
요즘에 파가 좀 약이 올라서 맵다.
먹어봐.
요리한데.
음.
응.
음. 왜 맛있냐? 음.
야, 뭐 그렇게 많이 먹냐? 하나씩 먹지 뭐. 그럼 한꺼번에 그리 많이 떨이야. 좀씩 먹어, 좀. 하나씩. 한꺼번에 그렇게 많이 먹지 말고.
맛있네. 소세지 이제. 음. 맛있다. 응? 어! 어휴.
맞죠? 가볍게. 파리도 구경한가 봐.
개맛있다.
너무 매워.
응?
너무 매워. 파김치 너무 맵다고.
이게, 엄마, 이렇게 있지?
너무 자극성이야, 먹지 마.
이게 있지? 반줄 말아. 이렇게.
그러면 좋긴 되는데 너무 매워.
응? 응.
자극성스러워.
자극적스러운 먹방을 하면 안 된다.
다 먹을래.
다 먹을 거다.
돼지는 돼지다.
응?
아유, 더러워라. 조금씩 좀 먹어라.
조금씩 조금씩 먹어. 한꺼번에 그렇게 먹지 마. 그래서 부추 맛있겠다.
고맙어요. 엄마 밥 안 먹어?
밥 먹었어. 밥을 먹고 올라왔는데.
괜찮아? 나 밥을 안 먹었어, 여러분. 이렇게 술 먹어가지고 한 끼도 안 먹었어, 지금.
술 먹었냐, 쟤? 왜 술을 먹었냐, 또?
응?
술을 왜 먹었어?
파김치 맛있어요. 진짜 너무 맛있다, 진짜.
맛있다.
맛있어?
맛있어.
도토리님 팬가입 고맙습니다. 이 소세지가 맛있네. 음? 음? 너무 맛있다. 이 위에가 쫀득쫀득한 거 엄마. 먹어봐.
파김치, 꽃돼지 갓김치.
위에가 쫀득쫀득하네. 이 부분에. 먹어볼래, 엄마? 응, 뜯어 먹어. 맛있어. 초창기 때부터 봤어요? 수연님 평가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맛있네요. 그렇게 할게요.
맛있다. 좀 맵다.
파기가 맵네.
야, 파가 맵다.
우리 불면증이님 평가 고맙습니다.
불면증이 다 있냐?
응?
불면증이 다 있어.
닉네임이 불면증이래요. 대맛있다.
맵다.
응?
매워. 파가 매워.
이것도 다 먹는다. 이거 다 먹는 거다.
너무 맵다.
너무 잘 먹어. 빵주요? 대짜리 맞아요. 이거.
그만 먹어라. 또 엄마 앞에서 또 엄마 앞에서 젓가락을 또, 저 주워.
상남자들, 상남자,
젓가락 주우라고. 엄마 앞에서 그거 던지면 되냐? 조금씩 조금씩 그렇게 먹어.
조금 먹으면 맛이 안 나.
그래도 그렇지. 너무 많이 먹으면 그거 너무 매워. 이거 부추 먹어. 부추 맛있다.
먹어봐요. 좋아. 상권 어서 가요.
와, 파김치 더 익어야 되겠다.
이게 매워. 오늘 담았어. 한 3일 있다 먹으면 맛있어. 오늘 담은 김치라 폐 대가리가 좀 맵다. 하다가 팥대가리가. 그만 먹어라. 속 쓰리다.
배고프다는 시간 감사합니다.
내일 모레나 먹으면 좀 맛있어. 약간 익으면. 오늘 좀 담은 거라 매워. 너무 많이 먹으면 안 돼. 바가지 머리 한번 깎아봐라.
어?
바가지 머리.
왜?
옛날처럼.
왜?
엄마 바가지 딱 꺾어놓고 깎아줄게.
싫어.
응?
왜?
바가지 딱 엎어놓고 이렇게 싹 깎아주면 바가지 머리.
싫어.
방송 그래갖고 오면 재밌겠다.
싫어.
파김치 대 배추김치 주문. 꽃돼지가 돌사각 김치 주문하세요.
<clears throat> 네. 전화 주문.
컵에 부숴 먹어. 이때 먹으면 더럽다.
찬양도 안 쏘아 오랜만이야.
엄마 많이 드세요. 나도 더러봐라. 꽃돼지 트름하는 거 더러봐라.
어디가 안 먹어?
아니, 이거 잡아야 될게. 이게 날아다니는 게 신경 쓰인다.
엄마 밥 먹었대.
밥 먹고 왔어. 야, 이 의자 좋은 거 사놨다.
응, 편하지?
게스트 의자 참 좋다.
편하다니까, 그거.
의자 좋은 거 샀다.
아.
반가워요. 조금만 먹고 남겨라. 이따가 엄마 먹을란다. 엄마 내려가서 먹을래.
먹어.
아니요, 이제 내려가서 먹고요. 가져가서.
이제 그만 먹어도 되겠다. 매워. 파 대가리 매워. 먹지 마. 너무 맵다. 그러면 파는 맛있는데 대가리가 매워. 머리만 띄워줄까?
음.
매워, 매워. 요새 좀 약이 올라서 파가.
맛있어. 망망이 어서 와요. <clears throat> 반가워요. 아니 옆에서 엄마 상추만 먹으면은 사람들이 볼 때 나를 어떻게 생각하겠어.
네가 다 먹으니까 엄마는 먹을 거 없어서 상추만 먹지. 네가 이거 다 먹어보니 엄마는 먹을 거 없어. 지금 상추만 먹고 있는 거야. 기차지. 네가 이것도 다 먹고 저것도 다 먹고 먹을 수가 있어야지. 응? 응, 엄마 상추만 먹고 있어야지. <clears throat>
음.
피자를 입혀갖고 이거 뭐 거시기 따뜻할 때는 맛있겠다만.
음. 아, 진짜.
돼지 나쁜 새끼. 왜 그러지? 왜 돼지가 나쁜 새끼야?
엄마 풀만 먹는다고.
아, 엄마는 굉장히 밥을 너무 맛있게 많이 먹어갖고 배불러서 지금 조금만 먹는 거예요.
조금만 더 좋아. 매너 서칭하세요. 잘 가. 가면 돼. 조심히 가.
왜 퇴장을 시켜보냐?
아니야.
어? 퇴장시키면 안 되지.
잘 먹었습니다. 그러니까 오늘 채팅은 좀 그러네.
엄마가 있어 그럴까?
아니야, 원래
음,
내일 토요일 날이잖아.
음, 음.
애들이 학교 안 가잖아. 그러니까 들어온 거지.
아, 우리 깨비가 막 우는 것 같다.
왜?
엄마 없다고. 깨비가 아침에 자고 일어나면, 아침에 자고 있으면 일어나라고 막 깨워. 깨비가.
그럼 밥 줘?
음.
밥 주라 깨우는 거야?
어?
밥 주라 깨우는 거야?
아니, 밥 주라고 막 깨워. 일어나라고 나보고. 와서 막 발버둥을 쳐 막 깨우고. 그래, 말버릇이 된다고 해. 엄마가 엄청 피곤해. 어저께 잠도 못 자고. 많이 피곤해. 그만 먹어라, 이제. 소통해라. 강아지 찾았어요. 30시간 만에 찾았어. 30시간.
다음에 먹을 거는
승. 어머.
오늘은 먹는 방송밖에 없었잖아.
음.
좀 웃겨주자 우리 시청자분들. 다음에 먹을 것은.
승. 엄마도 되게 웃긴다.